현재까지 만족도는 <laughs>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입니다.
안녕하세요. 남자머리 지배자 주치원입니다. 오늘 시술을 도맡아서 해주실 용산의 기둥, 용산의 왕코, 우리 장영재 팀장님.
<laughs> 반갑습니다. 용산의 기둥입니다.
아, 오늘 주기적으로 뵙는 저희 고객님을 좀 모시고 할 텐데, 저희 샵 방문하신 지 한 얼마 정도 되셨죠?
일 년 정도 됐습니다.
오늘 해볼 스타일은 기존의 스타일이랑 조금 다르게 들어갈까 해요. 기존에 했던 스타일 조금 오래 하셔가지고 살짝 좀 질렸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팀장님이랑 저랑 조율해서 새로운 스타일 한번 좀 들어가 볼 거고, 저희 이현님 같은 경우에는 앞전에 전체 smp 작업 받았어요. 그래서 이 모발 이식 한 곳, 그리고 뒤쪽에 절개 흉터까지 같이 커버가 들어갔었고, 지금 처음 받고 나서 리터치를 중간에 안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리터치를 받을 때가 됐습니다. 앞 헤어라인도 극도의 자연스러움을 원하셨었고, 그래서 저희는 큰 메리트가 어떤 작업이던 간에 완전 풀 케어가 가능하다. 그 지속적인 케어, 어, 요게 가장 중요하죠. 사후 관리. 작업 어떻게 들어갈 거예요, 팀장님?
고객님께 아주 찰떡 스타일로 섹시한.
어떤 어, 섹시하게 찰떡 같다. 두 따님의 아빠시니까 또 그런 또 이미지와도 잘 어우러져야 하겠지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아, 맞습니다.
어, 좋아요. 바로 시작.
자, 일단은 고객님이 흉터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흉터 부분을 최대한 커버하면서 저희가 커트 먼저 진행한 다음에 바로 이제 가발 커트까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.
고객님 기존에 머리 이식을 언제 하셨었어요?
십 년 전이죠.
근데 그렇게 모발 이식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가발을 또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?
처음에 했을 때는 모발 이식도 물론 만족도가 괜찮았었어요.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관리적인 측면에서 좀 어려운 경험을 했고요. 또 약 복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서 관리를 꾸준하게 안 하면 그 만족도가 처음 했던 것보다는 상당히 떨어지는 것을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모발을 한다고 하더라도 가발이나 뭐 에스엠피처럼 예전 뭐 원래 모습으로 <laughs> 돌아가는 경험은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도 영향을 미쳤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.
오늘은 고객님 어떤 스타일로 스타일링 해주실 거예요?
네. 이십 대 후반에서 서른 되시는 분들이 제일 잘 어울리시는데 이제 고객님은 이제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.
실례지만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마흔넷입니다.
오늘 좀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초반의 스타일로 하신다고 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오늘 도전할 스타일은 전에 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자연스러운 가르마가 제가 뭐 어렸을 때나 그 이후에도 시도를 크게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한번 너무 해보고 싶은 열망이 있어서 요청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
전에 고객님께서 모발 이식 하실 때 그 절개 라인? 거기를 좀 두피 문신을 한 상태인가요?
네. 맞아요. 여기 부분이 모근 자체가 없으십니다.
지금은 티가 거의 많이 안 나는 것 같네요.
원장님이 smp 이쁘게 해주셔가지고 거의 티가 안 나요. 고객님, 그러면은 기성 가발로 일 년 정도 착용하셨잖아요.
네.
저희 클립형도 해보시고 테이프형도 해보셨잖아요. 두 가지 착용하시면서 장단점이 좀 있으셨어요?
처음에 클립형 했던 거는 smp 하기 전에 옆머리가 좀 길었기 때문에 클립형으로 하게 되었는데, 탈부착에 있어서는 클립형이 더 쉬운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테이프식 같은 경우는 이 고정력이 어, 정말 놀랄 정도로 머리를 아무리 잡아뜯어도 뜯겨져 나가지 않을 정도의 강도 분화를 느끼게 되었는데, 처음 이제 테이프를 붙이고 나서 탈착할 때 그 아픔이 조금 있습니다. 근데 뭐 그것도 이제 숙련되면은 어느 정도 해결되는 부분이고요.
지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가발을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두피 문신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
음, 가족분들이 같이 살기 때문에 이제 벗었을 때 모습도 되게 중요하잖아요. 자녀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 두피 문신까지 같이 하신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가발 진행 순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?
지금 본머리는 커트가 끝났고요. 이마 높이를 먼저 잰 다음에 바로 착용해서 커트하고 그 다음에 펌하고 여기 층나 있는 부분들을 다시 커트를 도와드릴 거예요. 신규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시술 시간 같은 경우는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. 기존 고객님 같은 경우는 한 두 시간 반이면 끝나요. 저희 이마 높이는 황금 비율이라고 하죠. 일 대 일 대 일 비율을 저희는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고객님 중안이랑 하안이랑 저희가 대조해가지고 고객님 이마 높이를 재고 있습니다.
이 가발을 실제 쓰시고 나서 만족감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되실까요?
만족감은 정말 정말 백 퍼센트 이상이고요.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뭐 상담 시간만 한두 시간 이상 길어질 정도로 엄청 신중하게 선택을 했는데 좀 민망할 정도로 만족감은 엄청 가득 찬 네, 만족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지금은 일 차 커트가 끝난 상태예요?
베이스 커트는 끝났고 이제 펌 들어갈 겁니다.
팀장님, 펌을 진행하실 때에는 어떤 부분에 가장 중점을 두시나요?
디자인적으로 탱글하게 들어가는지 아니면은 조금 느슨하게 들어가는지 그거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많이 달라지거든요.
혹시 자녀분들이 어떻게 되시나요?
딸 두 명 있습니다.
아빠의 새로운 모습을 보면 반응들이 어떤 편인가요?
그 관리를 받고 오면은 너무 멋있다, 멋있다라는 표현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들어가면 또 제가 등하원을 할 때도 주변 사람들을 또 신경 안 쓸 수가 없더라고요. 애들도 학년이 올라가면은 그 모습을 신경 쓰는 것 같고요. 부모님에 대한 모습을.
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가르마가 따로 없으시거나 하시면은 고객님의 얼굴형이나 체형이나 그런 거를 일일이 다 확인하면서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펌은 몇 분인가요?
십이 분 정도 보고서 디자인 다운이라고 하는 볼륨을 좀 죽이는 작업을 좀 진행할 거예요.
지금 다운펌까지는 끝난 거예요?
디자인 다운까지 다 끝났고 탈착해가지고 바로 중화한 다음에 고객님 본머리도 샴푸해야 됩니다. 세척 다 끝났고 고객님 테이프 붙여드리려고 합니다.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시는 분도 계세요. 이렇게. 음. 그러면은 여기 앞쪽이 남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마를 드러냈을 때 여기가 뜨는 느낌이 많이 크실 거예요. 그럼 가발티가 확 나겠죠. 이 앞에 나노스킨 같은 경우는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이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.
가발 부착할 때 좀 주의해야 될 사항도 있을까요?
이마 높낮이랑 그 다음에 앞머리카락이 어디까지 오는지에 따라 좀 많이 달라져요. 저희가 여기에 센치를 재놨거든요. 이마를 맞췄으면은 양쪽을 당겨 주신 다음에 부착하시면은 가발이 안 울고 딱 잘 부착합니다. 양쪽을 좀 당겨 주시면서 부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마를 들어서 잘 됐죠. 이거는 가발 유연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발이라는 게 열에 엄청 약해요. 그렇기 때문에 드라이 할 때랑 손상이 많이 가는데 그런 걸 조금 막아주는 역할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발 말리실 때는 항상 뜨거운 바람이랑 차가운 바람 반반씩 섞어서 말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이제 가발을 항상 모량을 다 자연스럽게 빼드리고 있습니다. 이 모량을 어떻게 제거하느냐에 따라서 가발 티가 많이 나거나 그러거든요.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.
지금 어느 정도 이제 스타일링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전에 했던 헤어스타일하고 지금 스타일하고 좀 다르셨어요?
기존에 했던 머리는 제가 짧은 머리를 요청을 드렸었고요. 이마가 좀 드러날 수 있는 스타일을 요청을 드렸습니다. 긴 머리 스타일을 별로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짧은 머리가 저한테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만 접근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잠깐 보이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파마도 좀 낯설긴 한데 현재까지 만족도는 <laughs> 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입니다.
팀장님 손놀림이 굉장히 섬세하시네요.
이렇게 꼼꼼하게 해드려야지 고객님들도 만족하시고 하셔가지고 항상 이렇게 꼼꼼하게 해드립니다. 가발이라는 게 한 번 자르면은 되돌릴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일반 머리보다 훨씬 더 신경 써야 되고 책임질 부분들이 많아요.
아, 지금은 어떤 작업이에요?
skin hiding이라고 앞머리 쪽에 잔머리를 빼가지고 앞에 스킨을 조금 가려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 skin hiding 작업을 안 하고서 이마를 올리게 된다면은 좀 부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어요. 이런 스타일도 다 가능하시고 이 스타일도 잘 어울리신대요.
네네네.
여기서 조금만 볼륨만 조금만 주시면 되거든요. 뒤에도 볼륨감 알아서 살게 해놨거든요. 살짝 좀 촉촉한 느낌이 있는 에센스나 컬크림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앞머리는 자연스럽게 밑에 쪽으로만 빼주시고요.
네네.
여기는 볼륨감이 있다 보니까 여기 한 마디 정도는 여기는 냅둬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속머리를 끌고 와주시면 되십니다.
네네.
그러면은 이런 느낌은 자동으로 나와요.
깜짝 놀랐네요, 진짜로.
자, 오늘 이렇게 가발 커트랑 이제 스타일링이랑 다 끝났고요. 원래 하시던 스타일 같은 경우는 짧은 크롭 컷 스타일을 하셨고요. 이번에는 새로운 느낌으로 좀 긴 가발을 좀 해드렸는데 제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잘 나왔어요. 고객님은 어떠실까요?
진짜 살면서 이런 긴 머리를 처음 해봤는데 정말 머리가 없어서 못 길었을 뿐이지 정말 가발로 인해서 이런 생각지도 못한 모습을 알게 돼서 너무 어, 팀장님한테 감사드립니다.
진짜 대박인데. 진짜 기술 미쳤다.
지금 기분이 좀 어떠?
아, 일단은 그 변태라는 그런 단어가 통상적으로 좋은 그런 단어는 아니지만 정말 그 머리 한 올 한 올 끝까지 붙잡고 그 본인의 만족이 될 때까지 잡아주시는 모습을 보고 아, 정말 진정한 가발계 변태가 아닌가, 좋은 뜻으로입니다.
다음에 뵙겠습니다.